네, 여기는 센트럴 사무이의 일 층 푸드코트입니다. 비치 이츠입니다. 네, 들어가는 입구는 이와 같고요. 주변에 이렇게 아이들 놀이터가 있습니다. 네, 돈을 내고 즐기는 곳이고요. 동전을 넣어서 아이를 맡기고 식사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혹시나 아이 맡기고 식사를 편하게 드시고 싶다면 여기에 아이들 놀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입구의 모습은 이와 같고요. 자, 앞에는 에이티엠 기계도 있습니다. 사무이는 전체적으로 좀 여유로운 그런 관광지죠. 그러니까 예, 쇼핑몰도 그런 분위기를 좀 닮았습니다. 예, 여기는 센트럴 사무이 차행비치에 위치한 쇼핑몰 푸드코트입니다. 센트럴 사무이의 푸드코트 이름은 비치 이츠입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열한 시에서 저녁 열 시까지입니다. 자, 앞에는 다양한, 아, 레스토랑들이 있고요. 예, 근데 제가 차행비치를 다니다 보니까 가장 저렴한 가격에 깨끗하게 먹을 수 있는 곳은 센트럴 사무이 비치 이츠였습니다. 자, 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서 비치 이츠 top up 하는 곳입니다. 돈을 내고 예, top up을 하면은 예, 여기서 예, 카드를 줍니다. 이 카드를 가지고 각 코너에 가서 제시하면은 금액만큼 차감합니다. 그리고 보통 요리는, 어, 빠르면 이, 삼 분, 늦으면 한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자, 왼쪽에 음료가 있고, 아, 예, 왼쪽에 지금 일식입니다. 이자카야 해가지고 돈까츠, 예, 그리고 다양한, 예, 음식들을 제공합니다. 스시가 있고요. 스시가 있습니다.
돈까스, 스시, 우동 제공합니다. 자, 여기는 seafood 해가지고요. 튀김. 자, 여기는 누리 인디아 해가지고 인도 요리입니다. 자, 이츠 사무이 해가지고 여기는 스테이크 전문점입니다. 스테이크. 자, 여기는 이산 음식 해가지고요. 어, 솜땀, 솜땀하고 팟카파우 쌈, 무양, 까이양 등을 제공합니다. 자, 여기는 태국 요리고요. 예, 다양한 태국 요리를 제공합니다. 자, 여기는 닭고기 덮밥인 것 같고요. 프라이드 치킨. 자, 여기는 누들입니다. 국수 요리 전문점이고요. 예, 엔타포도 있습니다. 크랍. 자, 이게 소고기 국수가 있고요. 예, 다양한 한국인이 좋아하는 소고기 국수가 있습니다. 자, 여긴 피자입니다. 푸드 마피아 해가지고요.
자, 여기는 돼지 족발, 돼지, 예, 족발 요리들이 많습니다. 자, 이렇게 요리를 주문하면은 자, 음료수를 마실 수밖에 없는데요. 예, 왼쪽에 음료수 코너가 있습니다. 자, 후르츠 펀치가 삼십오 밧이고요. 망고 주스 삼십오 밧입니다. 허니 레몬 삼십오 밧이고요. 레몬티 삼십오 밧입니다. 아이스 커피 사십 밧이고요. 다양한, 예, 음료를 제공합니다. 예, 콜라 사이다 있고요. 콜라 사이다는 대체로 이십 밧, 이십오 밧 합니다. 자, 이렇게 가져다가 식사를 하는 거죠. 예, 비교적 깨끗합니다. 이 사무이가 기본적으로 좀 식비가 비싼 곳인데 여기는 저렴하게 식사할 수 있는 곳입니다.